네, 기해년 이제 토끼띠 운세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21살 기묘생이 있고 33살 정묘생이 있고.
네.
안녕하세요. 엑소시스트 박비주 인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이제 저를 많이 좋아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 걸음 더 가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첫 시도를 해봤습니다. 많은 시청, 많은 응원, 구독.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2019년도 토끼띠 운세를 좀 선생님께 부탁드릴까 해요.
네. 네. 네, 기해년 이제 토끼띠 운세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21살 기묘생이 있고 33살 정묘생이 있고 45살 을묘생이 있고요.
네. 네.
또 57세 계묘생이 있어요. 근데 이제 21살 기묘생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경우에는 올 한해 이제 사고수도 좀 많이 비치고요.
네, 선생님.
몸에 또 흉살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과의 어떤 인연법, 거기에서 이제 구설 또 이별 이런 것도 나오고요. 근데 이제 기묘생의 또 장점이 있다면은 끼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이렇게 다재다능한 거, 사람들 앞에서 잘 어떤 자기의 어떤 마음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거, 이런 기운들이 많이 느껴지네요.
어, 음, 다음은 33살 토끼띠 저예요. 저 토끼띠예요. 33살.
<laughs> 이제 33살 정묘생들은 다재다능함도 있지만 약간의 대기만성도 느껴져요.
네. 네.
대기만성이라는 거는 내가 하는 노력이나 또 내가 어떤 추구했던 목표 이런 것들이 다른 타인들보다 조금 늦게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해운에서 상반기 운, 지금 이제 음력으로 5월 달이잖아요.
음.
이렇게 상반기까지는 뭔가 좀 답답하고, 이제 5, 6월이 지나가면서 이동수, 변동수, 물결이 들어오면서 이제 운기가 교체되는 거예요.
아, 네.
교체되면서 이제 7월, 8월이 들어서고 9, 10월이 들어가면은 뭔가 뜻했던 일들, 그리고 이제 금전이나 이렇게 사업 이런 것들이 조금 변수가 되면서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나이가 45이죠?
45 을묘생이죠.
네.
을묘생들은 기해년에는 조심할 게 이제 건강, 심폐혈관 계열로 건강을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상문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왜 대부분 상문이 나면 그냥 가잖아요. 근데 그렇게 가면 안 되고, 좀 조심해야 될 분들은 또 이제 특히 사주가 저희 사주에 가까운 영매체나 이런 분들은 갔다 오시면 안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미리 예방 좀 하시고, 이제 이럴 때는 부적도 좀 지니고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 좀 전에 상문살이라고 하셨어요.
네. 네.
상문살이 이제 상문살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이제 그 해운 단년에서 이제 해운이 바뀌고 이러면 그 해운의 상문살을 가지고 있으면 유독 상문이 많이 나요.
내 주변에 있는 분들이
내가 안 좋은, 그렇죠. 지인들, 친척들, 직계 이렇게 있어요.
자기는요? 네.
본인은 본인에 의해서 이렇게 상문이 나는 거라서, 예, 이렇게 나하고는 상관이 없고 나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주변 사람들, 이제 이게 가깝게는 직계도 되고 친인척, 이제 지인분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네네네. 어, 음,
또 구설, 망신 이런 것도 좀 있어요.
음,
내 일도 아닌데 자기 일처럼 이제 좀 오지랖이 좀 넓은 거죠. 5세가 6으로 넘어가는 거잖아요. 내년 해운으로, 그죠? 이 5자 이게 크게 딱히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57세는 이제 계묘생이에요.
네,
인간사, 고통. 그거는 이제 내가 뭐 사랑하는 사람을 잃든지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 되든지 아니면 그동안에 어떤 내가 정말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했던 부분에 의해서 이렇게 이별되는 거 있죠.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이제 상반기가 그래요. 계묘생 분들은. 근데 이제 계묘생 분들은 중반으로 넘어가서 5, 6월, 7, 8월, 이제 음력 9, 10월이 되면은 이제 약간의 문서운이 보여요.
네.
우리가 이제 저희 세계에서 문서로 보는 거는 집 사고 차 사고 땅 사고 이러는 것들도 있고 승진도 있고 뭐 기타 등등 많아요. 그런 것들이.
문서가 제일 좋죠, 사실.
그쵸?
문서를 위해 살지 않나 저는 싶거든요.
그렇죠. 저도 그래요. 2019년 황금돼지띠해 기해년인데 우리 이제 토끼띠 분들 안 좋은 것도 있고 또 이제 토끼띠들이 대체적으로 봤을 경우에 상반기나 중반기가 조금 울렁거리는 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이나 이제 겨울이 되면은 또 좋은 일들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으시니까 뭐 힘내시고 으쌰으쌰 하셔서 어려운 고비 잘 넘기시고 지금 또 경제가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서로 좀 신뢰감이나 이런 것도 더 돈독히 여기셔가지고 이웃을 내 몸같이 서로 좀 사랑하고 또 배려하고 그렇게 해서 한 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냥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토끼띠 화이팅! <laughs>